카토. 아, 두 명이야? 두 명. 수류탄이 없나? Oh my fucking delicious. Delicious, delicious. Your 朋友好吃. 뭐야? 같은 건물이야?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푸시 해줄게. 하나 더 있거든? 아! 아, 근데 너무 나댔다, 그죠? <laughs> 어, 너무 나댔다, 나. 아, 이렇게, 이렇게 나댈 것까진 아니었는데. 어? 스타다. 이거 눈뽕 그거 아닌가? 아, 아니네. 아이씨. 뭐야. 아, 이딴 총알이 있었어? 샷건? 아, 뭐야.
Это что за хрень?
육해부야? Open the door! Where is the 피엠씨? Open the door, open the door! Hey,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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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n. I have a grenade, granata. 안 돼! 카토! 카라 몬스터 볼? Let's go. 나, 뭐야? Oh my god! <laughs> 항, 마세제! 고양이. 아까는 그래픽카드 이러니까 바로 나왔는데 이제 마나 오링 났나? 정수 필터.
음, 열상 먹은 걸로 인한 도파민 이미 지금 다 끝났거든요? 새로운 도파민이 필요해. 비트코인이 적당하겠구만. <laughs> 진짜 이렇게 말하니까 존내 중독자 같냐? 레덱스면 적당하겠어. 오, 일단 프로킬이 보이거든요, 저기. 어, 일단은 살짝 도파민 채워졌고. 비트코인 없나요? 프로키루? 이게 안 떠. 어, 피엠씨 행동 자제. 나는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유캐브라고. 쥐새끼 같은 피엠씨들처럼, 어? 지하도로로 다닐 뻔했잖아. 유캐브의 긍지를 가져라. 얘 베타 들고 있는 거야, 지금? 이 친구는 개인 면담이 좀 필요하겠는데? 어? 풀무장 에이케이 십이다. 따라와봐. 야, 와봐. 일로와, 임마. 나랑 같이 갈 데가 있어.
А, подмогните!
밖에서 많이 힘들었지? 따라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가라! 빡빡이는, 어? 문이나 지켜. 일로와.
Да понял, понял я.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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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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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가라! 아, 진짜 눈치 없는 새끼고. 그렇지, 그렇지. 어이, 어이. <laughs> 하야, 하야, 하야. 왜 이렇게 안 뒤져, 씨발! 오도만 날아갈 뻔했네, 이거. 악마 새끼. 어? 파밍까지 돼 있는데? <laughs> 오우, 쉣! 씨큐씨엠 일레이드? 미쳤다리! 씨발! 어쩐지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더라니요? 어! 가라, 가라. 아유, 씨발! 아니야, 아니야. 아직까지 싸게 먹었어. 어? <laughs> 얘도, 얘 자체만으로도 죽일 가치가 있었는데요? 이부프로펜은 뭐, 자, 어야, 뭐 온다. 갈게, 갈게. 잠깐만, 여기 애들 많은데? 어! 문 열렸어. 어! 안 돼! 빨리 가! 빨리 가! 아, 이부프로펜. 어! 어, 씨발, 깜짝. 안 돼!
아, 씨발! 아! 어! 아야. 어. 어, 갈 뻔했다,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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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가자. Hey! I'm just scav. Don't shoot.
Ну чё? Попандос вам тут всем залетные.
Ouch! 거기까지. 피엠씨였네? <laughs> 삼 렙. 응, 맛있디. 뉴비 피엠씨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
Чё тут кто? Нет кого, чё? Это чё за хрень? Ща к барыгам, а потом по бабам.
야, 저기 뭐 있다. 권총런인데? 죽여. 다리 뽀겠어, 다리 뽀겠어. 어! 안 들어갔고, 수류탄. 왜 이렇게 안 뒤져? 빨리 죽여야 돼. 나 피 없다, 야.
음. 저건가? 카또! 힐템 주세요. 뭐야, 오십사 렙? Holy shit! 이 친구 눈, 눈망울 보소? <laughs> 오, 아판 오클. 이래서 안 죽었구나. 뭐야, 이거. <laughs> 야, 이, 이거, 나 이렇게 생긴 베어 처음 보는데? 아, 유, 베어 맞죠, 이거? 좋네. 아련하게 생겼네. 어! 왜? 뭐. 오우, shit! 테트리스? <laughs> 테트리스가 여기서도 뜨네? 야, 얘 그건데? 블랙락? 아, 피엠씨 시체 있나보다. 헐. 아니, 저거는 진짜 좀 개인 면담이 필요할 것 같은데? 총 뭐야? 가만히 있어봐, 엄마. 총은 그냥 그런데? 잠깐만, 피엠씨 일단 시체 한번 확인해보고, 그리고 주변에 어, scav가 얼마나 있나도 한번 확인해봐야 되거든요, 이거? 피엠씨 도망, 아니, fuck you 날리는데? 뭐지? 쳐 돌았나. 사람한테 fuck you를 갈기면 되나? 어깨빵까지 쳐? 무슨 소리야? 나 두 명 죽일 건데? 어. 나 이미 막상 인생이야. 사회가 날 이렇게 만들었어. 어? 공사장? 어? 가방이 꽉 차 있는데? What the fuck? Holy shit! <laughs> Oh my god! <laughs> What the fuck? Oh shit! 어, 쌀 것 같아. 어. <laughs> 실화냐? 와, 엄마. 그득그득하네. 이거 실화냐? 아니야, 공사장 scav들은 내가 내 과거를 몰라. 봐봐, 이 친구들 모른다니까, 내 과거를. <laughs> 왜 아직 꼬리도 찌지? 카또!